네, 자, TAT 이 급 제오십오 회 기출문제풀이 이론시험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백데이터는 제가 이론시험 첨부 파일을 올려놓을 거고요. 어, 감독권 확인번호 에스에이치 이 번, 합격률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평균 정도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일 번부터 다음 대화 내용에서 선생님이 질문에 대해 올바른 답변을 한 사람, 어, 글씨가 좀 작아서 조직 구성원이 이사회와 경영진이 제시한 경영 방침이나 지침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정책 및 절차와 이러한 정책 및 절차가 준수되도록 하기 위한 제반 활동을 의미하는 내부 통제의 구성 요소는 무엇인가? 그러면 내부 통제가 도대체 뭐냐? 자, 우리 드라마 같은 데 보면 감사실 나오죠, 회사에. 회사가 내부를 통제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통제 환경을 만듭니다. 그래서 조직 체계가 만들어지죠. 그 중에 하나는 또 내부 감사실이 있고 뭐 상벌 체계, 인력 운용, 교육 방법, 신입사원 연수 뭐 이런 걸 세우겠죠. 그리고 위험을 평가합니다. 위험을 식별, 평가, 분석, 회사 전체 하위 업무 프로세스 각각의 어떤 위험이 있는지, 그리고 감사실은 또 감사 기준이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통제활동, 감사 들어가는 겁니다. 경영 방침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정책 및 절차가 준수되도록 하는 제반 활동. 감사 가서 지적할 수도 있고 시말서 쓰기도 하고, 자, 업무의 분장, 문서와 승인 및 결제 체제, 감독 체제, 감사실 업무하고 똑같죠. 그리고 정보 및 의사소통, 조직 구성원의 책임을 적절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정보 생성, 집계, 보고 체제도 갖추고, 모니터링, 효과성을 지속적으로 평가해서 상시적으로 피드백도 하고. 자, 그러면 아까 문제에서 주어진 이사회 경영진 제시한 방침에 따라, 방침이나 지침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정책 및 절차 하기 위한 제반 활동 뭐예요? 자, 통제 활동이죠. 통제 활동 삼 번 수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이 주자가 이렇게 상품 관련 자료이다. 이를 토대로, 이게 또 글자가 빠진 게 있네. 이를 토대로 이천이십이 년도 연도 매출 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여기서 요거를 잘 봐야 됩니다. 저가법, 회사에서 기말상품 재고액, 취득원가, 순실현 가능가치, 현재 이거를 다 팔았다 그랬을 때 받을 수 있는 시장가격 이백만 원. 그러면 요 저가법을 적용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회사는 그만큼 자산이 줄어드니까 이익도 줄어들고, 그럼 뭐예요? 세금을 적게 내겠죠. 자, 평가 손실은 정상적인 것으로 가정한다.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 생기겠죠. 아, 평가 손실. 그러면 매출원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매출원가 공식에 따라서 기초 얼마예요? 백오십만 원.
플러스 순매입액, 당기 매입액, 자, 매입 칠백만 원 마이너스 기말 재고에, 기말 상품 재고에 기말 저가법을 적용해서 이백만 원으로. 자, 그러면 금액이 나오겠죠? 예, 계산하면 얼마? 육백오십만 원. 그래서 예, 여기 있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요거는 저가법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clears throat> 자, 다음이 가, 나에 들어갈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을 올바르게 표시한 것. 시장성 없는 유가증권에 대해 역사적 원가, 역사적 원가다 하는 거는 처음 취득한 취득 원가를 말하는 겁니다. 자, 적용하면 자산가액 측정치 가는 높으나 유가증권이 실제 가치, 현재 연말, 자, 요 시장성 뭐 없는이라고 돼 있으니까 요 다른 회사의 주식을 우리가 샀어요. 시장성은 없지만. 근데 최초 취득 원가로 장부를 계속 갔을 때는 요거 가는 높았지나, 근데 이제 최근에 보니까 아, 요게 하락이 됐어. 시가, 실제 가치를 나타내지 못하여 무엇이 저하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가와 나가 뭐냐 이 말입니다. 자, 우리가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 앞에 이론 강의에서 제가 설명드린 거, 회계정보, 우리가 작성한 장부, 재무제표, 요 질적 특성은 이해가 가능하냐, 목적에 적합하느냐, 신뢰성이 있냐, 비교 가능성이 있냐, 요 크게 네 가지로 따지는데, 이 중에서 목적 적합성은 다시 예측, 확인 가치, 중요성, 적시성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하고, 또 신뢰성은 표현에 충실하냐, 실질 우선, 중립, 검증 가능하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서 여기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다가 최근 들어서 여기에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재무제표의 질적 특성 가면 목적 적합하냐, 신뢰성이 있냐, 요거를 따집니다. 그래서 요걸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아까 말한 역사적 원가, 취득 원가로 하는 거는 신뢰성 부분입니다. 자, 우리 집 가훈은 이거야, 사후는 이거야 딱 했으면 거기에 맞춰서 쭉 가야죠. 그래야 신뢰성이 있죠. 근데 계속 수시로 바뀌어. 가훈도 바뀌고. 왜냐? 회계장부는 현행 가치 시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역사적 원가, 취득 원가가 있지만, 아, 지금 시가가 이거야. 우리는 고칠래. 그러면 이거는 목적 적합성에 맞춘 겁니다. 근데 안 고치면 그래, 얘는 신뢰가 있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했던 것 중에 발생주의 있죠. 수익 비용의 위험 예상 회계 처리하는 거.
이겁니다. 근데 얘는 안 해요. 그러면 요거는 어, 현금주의로 가는 겁니다. 가계부처럼. 우리는 복식회계를 처리하죠. 그래서 아, 재고자산 감모 손실, 아, 자, 평가 손실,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 요런 걸로 처리하는 거는 목적 적합, 발생주의 원칙, 이거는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다시 문제로 가서, 그러면 이 문제로 가서 봤을 때 역사적 원가 적용하면 얘는 신뢰성은 높아지나 현재 시가를 나타내지 못하니까 목적 적합성이 저하될 수 있죠. 적합성. 왜 이러니? 적합성. 자, 목적 적합성은 여기 하나 있어요. 근데 앞에 신뢰성이 없네. 신뢰성 안에 네 가지 중에 네 번째가 검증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신뢰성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이번 요 시험에서는 삼 번, 사 번이 열 문제 중에 제일 난이도가 좀 있었던 문제 같아요. 자, 사 번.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기 기계장치 관련 거래 내용이다. 이천이십이 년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요 중복시켜놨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기계장치를 이천만 원에 취득하였고 내용연수 오 년 잔존가치 영 원 정액법. 근데 육 개월 지났어요. 칠월 일일 기계장치에 대하여 삼백육십만 원의 자본적 지출이 발생하였다. 그러면 기계장치의 자산 금액에 더해줘야죠. 월날 상각하면 내용연수의 변화는 없다고 가정한다. 감가상각비를 두 개로 나눠서 해야 됩니다. 요 칠월 일일 이전 유월 삼십일 육 개월치 따로. 자, 육 개월치는 내용연수 정액법 오 년분의 취득원가 이천만 원 마이너스 잔존가치는 없습니다. 마이너스 영. 그러면 오, 사, 이십, 사백만 원이 일 년치 감가상각비인데 육 개월치입니다. 유월 삼십일까지니까 요 취득하기 전 나누기 이. 그러면 일단 이백만 원은 감가상각비가 발생했어요. 자, 요게 일 번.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했을 때 기계장치가 삼백육십만 원 자본적 지출이니까 기계장치 가격이 올랐죠. 자, 지금 이천만 원 주고 샀지만 감가상각 육 개월 이백만 원 빼요. 자, 그럼 이 번 감가상각비 이천만 원에서 이백만 원 빼요. 왜? 이건 감가상각 됐으니까. 그럼 천팔백만 원인데 삼백육십만 원이 자본적 지출로 또 더해져요. 삼백육십만 원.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자, 자, 요거에 대해서 정액법으로 잔존가치는 없으니까 내용연수 변화는 없다 그랬습니다. 그럼 내용연수 얼마 남았어요? 총 오 년 중에서 육 개월은 이미 감가상각했죠. 그럼 사 년 육 개월, 사 년 육 개월. 요걸 개월수로 몇 개월이에요? 에, 오십사 개월.
오십사 개월로 자, 요 금액을 다시 계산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 한번 계산기 한번 눌러볼까요? 자, 어, 천팔백에 삼백육십만 원, 천팔백만 원, 삼백육십만 원. 자, 이천백육십만 원인데 나누기 오십사. 예, 그러면 사십만 원 나옵니다. 개월수로 사십만 원. 근데 육 개월 치죠? 곱하기 육 개월. 그러면 사육 이십사, 이백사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개월수로 한 거니까 전체 개월수로. 그러면 이백사십만 원에 앞에 이백만 원 두 개 더하면 사백사십만 원. 예, 여기 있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아주 처음 보는 형태입니다. 요거 어려운 건 아닌데 요거 잘 두 개로 나눠서 감가상각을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 자, 주식회사 항공은 당기 중 유상증자를 두 차례 실시하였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주식 발행 초과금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단 전기말 주식 발행 초과금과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자, 우선 삼월 오일부터 발행 주식수 천 주, 한 주당 발행 금액 만 원, 액면 금액은 오천 원인데 이거를 천 원에, 아, 저, 만 원에. 그럼 오천 원씩 이익 받죠? 자, 천 주 곱하기 오천 원. 요게 주식 발행 초과금 오백만 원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 구월 이십일 발행 주식수 천 주, 한 주당 발행 금액 사천 원, 액면 금액 오천 원인데 이번은 천 원씩 손해봤습니다. 천 주 곱하기 천 원, 그럼 얼마예요? 백만 원이면 요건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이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죠. 그러면 퉁치면 오백에서 마이너스 백만 원 하면 사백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근데 주식 발행 수수료 십만 원이 있어요. 자, 주식 발행 초과금 회사 입장에서 이익을 본 거죠. 근데 수수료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빼줘야죠. 이익 봤을 때. 그럼 순수한 이익은 삼백구십만 원이 되겠죠. 자, 정답 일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 자, 이제 부가가치세입니다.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과 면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영세율, 영 퍼센트 세율. 근데 부가가치세 들어가죠, 이거는. 면세는 아예 부가가치세 사업, 부가가치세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면세 사업자는 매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액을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부가세를 납부도 안 하지만 매입세 공제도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게 출판사 같은 데가 여기에 들어가죠.
영세율 적용 대상자는 과세사업자로서 부가가치세법 제반 의무를 이행한다. 이건 맞습니다. 영 퍼센트라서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어, 영 퍼센트 형식적으로 곱하긴 하지만 부가세 사업자라는 거, 그러니까 제반 의무, 부가세 신고서 다 제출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정답은 되고요. 면세는 소비지구 과세 원칙, 이거 이중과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부가가치세에 대한 겁니다. 면세가 아닙니다. 부가가치세에 대한 설명이고, 간이과세자, 간이과세자도 부가가치세 사업자예요. 자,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 간이, 간이과세자라고 해외 수출하지 말라는 법이 있나요? 자, 그래서 영세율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칠 번. 자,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항공이 이천이십이 년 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 동, 기간 공급가액에 대한 자료이다. 매출세, 매출액의 십 퍼센트죠. 그러면 국내 매출액 사백사십만 원, 요거 해당되죠? 그럼 곱하기 영 점 일. 그러면 자, 이쪽에 적어보겠습니다. 사십사만 원 하나 나왔고요. 수출액 이백만 원. <clears throat> 수출은 영 퍼센트죠. 영 퍼센트. 얘는 제로가 나오고요. 토지 매각, 토지는 면세, 부가세 적용이 안 됩니다. 해당 사항 없고요. 자, 면세니까요. 거래처에 제공한 판매 장려품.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나왔어요. 판매 장려금은 들어봤죠. 우리 과세표준에서 이건 무조건 매, 매출액으로 잡아야 된다 하는 게 있었고, 그 옆에 이거는 매출액에서 빼야 된다는 게 있고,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자, 과세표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라 하는 거에 보면 판매 장려금이 있는 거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판매 장려금과 판매 장려품이 도대체 뭐가 다르냐? 돈으로 각 지사들 어, 뭐 편의점 씨유 같은데 어 여기 매출액이 이번에 전국의 상위권에 들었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상금 주듯이 판매 장려금 주는 거. 그 장려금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매출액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않아요. 그냥. 아예 열에. 근데 물건으로 주는 경우 이거 탈세할 염려가 많습니다. 자회사 만들어 가지고 빼돌리기 좋거든요. 판매 장려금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과세표준에서 <clears throat> 가감하지 않으나 현물로 지급하는 경우에는 사업상 증여에 해당하므로 재화의 시가를 과세표준으로 본다라고 세법에서 정해놓고 있습니다. 판매 장려금과 판매 장려품, 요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장려품이니까 시가 오십만 원으로 해서 매출액으로 봐야 됩니다. 그럼 곱하기 영 점 일, 오만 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더해주면 사십구만 원. 예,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에 함정을 파놨습니다. 요거 아마 틀린 사람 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자, 제가 요거는 좀 출제하지 말았으면 하는 문제인데 이번에 또 출제가 됐어요. 이걸 다 암기해야 되는 통에 다음 중 이자소득이 수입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 연결된 것. 이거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런 교재에 요거 표를 아예 만들어 놨는데 이거 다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보통예금, 정기예금, 적금 뭐 이자 받으면 이자 받은 날 뭐 당연하겠죠. 이때 우리는 장부의 수익으로 잡는 거죠. 이자 수익. 통지예금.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이거. 기업에서 거액의 돈을 맡겼는데 한꺼번에 인출해버리면 흔히 말하는 뱅크런, 요즘 말하는 은행이 이거 돈을 인출을 못하는 사태가 벌어지니까 미리 어, 이 일, 이 일 전에, 이 일 전에 아, 우리 예주, 인출할 겁니다라고 사전 통지하도록. 그래야 본점에 가서 돈을 갖다 놓죠. 그래서 통지예금도 마찬가지 인출일 그날을 수입 시기로 보고요. 그 다음에 뭐 비영업대금의 이익, 요거는 뭐 그 사업자 등록증 내지 않은 흔히 말하는 사채놀이 그런, 그런 것이고, 자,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보험금 또는 환급일이 지급일. 자, 대부분이 지급일 또는 해지일, 뭐 받은 날, 뭐 이런 식으로 다 갑니다. 자, 무기명 주식 또는 채권도 여기 해당이 됩니다. 지급을 받은 날. 거의 대부분이 지급을 받은 날인데, 자, 여기 환매 조건부 채권 또는 증권, 주식, 매매 차익. 환매 조건부 하면 요즘 그 에이치엠엠이라는 주식회사가 그게 많죠. 정부에서 현대상선 부도가 나니까 정부에서 돈을 투자해서 사, 산업은행 같은 데서 이런 데서 환매 조건부. 야, 일단 요거 돈을 줄 테니까 대신에 주, 주식을 내놔. 그리고 주식을 발행해서 갖고 있다가 일정 기일이 되면 요거 현재 주식가로 나한테 돈으로 줘 라고 하는 게 환매 조건부 채권 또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약정에 의한 환매수일 또는 환매도일 또는 실제 환매수 또는 환매도일 중 빠른 날, 교환한 날입니다. 무조건. 교환한 날. 약정도 되고 실제도 되는데 둘 중에 빠른 날 기준으로 한다는 거. 자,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팔 번. <clears throat> 자, 통지예금 아까 이 일 전에 알려서 인출할 때 인출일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잘못된 걸 찾으라겠습니다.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은 보험금 또는 환급금이 지급일 또는 중도해지일 맞죠. 무기명 채권 이자와 할인액 약정에 따른 지급일. 아까 무기명 채권은 뭐라 그랬어요? 실제 지급을 받은 날. 약정이 아니고 실제 지급받은 날. 그래서 일단 삼 번이 틀린 거고요. 환매 조건부 아까 설명한 거 있죠? 약정에 의한 환매수 또는 환매일 또는 실제 중 빠른 날 맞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근데 이 문제는 이거는 합격률을 좀 조정하기 위한 좀 그런 난이도 있는 좀 문제입니다. 자, 구 번 문제. 자, 소득세.
어, 주식회사 항공이 생산팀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회계 씨가 이천이십이 년에 회사에서 지급 또는 제공받은 금액 및 이익은 다음과 같다. 다음 중 근로소득 총급여. 여러분들 연말정산 하잖아요. 그때 총소득으로 모두 포함되는 건 어느 거냐. 사택을 무상으로 제공받음으로써 얻은 이익. 오, 회사에서 사택을 제공해줘요. 근데 이거 월세 살려고 그러면 한 달에 뭐 한 백만 원 줘야 되는데 공짜로 살아. 그렇다면 이익을 얻었네. 요거 소득으로 안 봅니다. 단 예외가 있습니다. 그 회사의 대주주, 임원, 뭐 주식 보유가 뭐 전체 오 퍼센트 이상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요거 장난칠 수 있죠. 자기네 집을 놔, 멀쩡한 집 놔두고 사택에 아파트에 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은 이익으로 보고 세금 다 내야 됩니다. 소득세 전부 다 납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보에 배낭여행기를 기고하고 받은 금액. 직원이, 그 회사 직원이 배낭여행기 원고 쓸 수 있죠. 요건 기타 소득입니다. 요거는, 어, 근로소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낭여행기가 뭐 매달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매달 한다. 어, 그럼 달라져요. 그건 근로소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월 이십만 원씩 받은 자가운전 보조금. 자, 차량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요. 소유하고 있다면 비과세죠. 근데 소유하고 있지 않으니까 얘는 어, 너 이거 이십만 원. 이거 과세소득이야 해서 소득세로, 소득으로 봐야 됩니다. 월 십만 원씩 받는 식대 별도로 식사를 제공받지 않은, 제공받았어요. 식사를 제공받는데 식대도 또 받아 이중이죠. 이거는 그럼 과세소득입니다. 식사 제공 안 받고 너네 이거 알아서 점심 알아서 해. 그러면 이거는 비과세니까 소득으로 안 잡는데 이 경우는 제공받았기 때문에 소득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와라는 소득으로 본다 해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마지막 십 번. 자, 소득세 기본 인적 공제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은 거주자 김한궁 씨 동거가족 현황이다. 이를 토대로 김한궁 씨 이천이십이 년 종합소득과세표준 계산 시 공제되는 인적 공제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본인은 없습니다. 배우자, 장인, 아들, 딸. 자, 여기에서 배우자 소득 없으니까 인적공제 가능하고요. 장인은 삼월 이십칠일 사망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그 안에는 삼월 이십칠일까지는 가족이었죠. 그러면 사망한 해는 됩니다. 자, 인적공제 됐고요. 아들 이십오 세 장애인인데 어, 사업소득 금액이 오백만 원이 있어요. 이건 안 됩니다. 백만 원 이상 안 되고요. 근로소득은 오백만 원 이상 안 되고. 자, 이거는 사업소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들은 안 됩니다. 딸 소득 없어요. 그러면 본인 있고요. 그 다음 둘, 셋, 그 다음에 안 되고 넷. 그럼 본인, 배우자, 장인, 딸 네 명. 백오십만 원입니다. 기본 인적공제. 곱하기 사 하면 육백만 원 일단 인적공제 되고요. 그리고 눈여겨볼 거 칠십구 세, 칠십 세 이상입니다. 칠십 세 이상이면 뭐예요? 자, 추가 공제 되죠. 백만 원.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예, 해서 총 칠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다 됐고요. 어, 혹시나, 어, 우리 카페에서 보시는 분 상관없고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어, 질문을 거기에 올리면 제가 답변을 다 못하니까, 어, 네이버의 박쌤전산회계에서 간단한 가입 절차만 밟으면 등업 없이 모든 글 쓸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질문 답변 한 삼십 몇만 개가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검색하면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다 막힌 거 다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자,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 이어서 실무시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